자, 논어 보겠습니다. 칠판이 너무 보기 좋아졌죠? 반짝반짝 안 하고.
네, 좋아요.
공자님이, 공자님은 이게 쇠금자가 이렇게 구부러진 거 있잖아요. 쇠 이렇게 구부러진 거 낚시잖아요. 낚시조예요. 그래서 낚시꾼들한테 뭐라 그래요? 조사라고 그러잖아요. 조사. 낚시꾼들을 조사, 이 낚시조자 써서 그래요. 공자님께서는 낚시질을 하셔. 공자님도 낚시질을 하셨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 낚시꾼들하고 옛날 낚시꾼 차이가 뭔지 아세요? 옛날에 낚시꾼들은 낚시해서 물고기를 잡으면 재미로 잡지는 않았어요. 재미로 잡을 사람은 강태공이처럼 바늘을 안 달아. 떡밥만 뭉쳐서 먹고 가게 이렇게 해요. 어쨌든 공자님께서는 낚시질을 하셨지만, 그래서 우리 시골에서 장난으로 잡거나 또랑에 이런 데서 송사리를 한 이십 마리만 잡아도 그냥 버려서 죽게 하지 않았잖아요. 다 식량으로 썼죠. 다 먹었어요. 그렇게 식량으로 쓰, 쓰는 거하고 장난으로 잡는 건 차이가 좀 있어요. 공자님께서는 낚시질을 하셨지만, 그러나 망은 그물망이잖아요. 그물질하지는 않았다. 혹시 여기 바닷가 사신 분들 그물 종류가 뭐, 뭐 있어요? 몰라요? 안강망.
아, 안강만 어선 뭐 할
예, 네, 안강망, 유자망, 저인망.
저희만 들어
들어보세요?
들어봤는데 몰라요.
이게 뭔 그물인지 모르죠?
네.
참 호강하고 살아가면. <laughs> 저자는 그물을 이렇게 끌고 가, 끌린 자 써서 밑에다가 저 낮을 자에서 끌고 가면서 잡어. 그 중국 애들 싹쓸이하는 그물 있어요. 이것저것 막 그물도 코 촘촘하게 갖고 그냥, 그냥 비늘만 붙은 건 일 밀리미터짜리도 다 잡아먹어 나오는 저인망이 있고, 안강망은 물살을 이용해서 아귀한 아귀강자를 써요. 그물을 아귀처럼 쭉 벌려놓고 물고기 들어가게 해서 잡아. 그게 안강망이에요. 유자망은 이 찌를 자자 써요. 놀릴 자 쓰고. 물고기가 놀다가 이 그물 코에 찌르듯이 탁탁 박혀. 아까 떼어내야 돼. 조기 같은 거 잡을 때는 유자망으로 잡아요. 그물을 쫙 쳐놔. 그리, 길에다가. 다니다가 걸릴 거 아니에요. 유자망.
하나보다
예? 한자로 써 있으니까. 한자로 써 있으니까. 한자를 알면 안 가봐도 알아요. 한자로 써 알려주면, 어떤 지명 이름을 알려주면 어떻게 생겼는지가 보여요. 이거 초등학교 교과서에 그런 용어가 나와요. 누가 설명해 줄까요? 안 해줄까요? 안 해줘요. 나, 나, 공자님께서는 낚시질은 하시지만 그러나 그물질하지는 않았다. 투망은 그물을 던지기 때문에 투망이라고 그래요. 그 이게 대개는 바다에서 큰 그물들은 망을 쓰고요. 작은 그물들, 막 영업, 사, 그 영업적으로 하지 않는 그물은 고라고 돼요. 그물고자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저 시골 속에 가면 애들이 야 그물 초크 치러 가자. 초크가 아니라 촉고예요. 촉고. 촘촘할 촉 그물고. 촉고야. 그물 쳐놓으면 왔다 갔다 하다가 걸리지 애들이. 그 민물에 써 있는 그, 그 고기가 이렇게 들어가게 그러니까 걸리게 하는 그물을 촉고라고 그래요. 촉고. 근데 초크라고 하더라. 초크가 아니라 촉고. 그물망이야. 공자님께서는 낚시질은 하셨지만 끼니가 없거나 뭐 비린 게 먹고 싶으면 낚시질을 하셨지만 그물질을 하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많이는 하지 않았다. 다음에 이 주사리자잖아요. 주사리가 뭐예요? 이거 새 잡아먹는 거예요. 날짐승 잡아먹는 거. 왜 닭을 안 키웠을까요? 사람 먹기도 어려우니까 못 키우는 거예요. 인력도 들어가고. 자, 어쨌든 주사리로 쏴서 새나 오리나 이런 걸 잡는데요. 이거 안 잡힐 것 같으죠? 잡힙니다. 하나만 알려줄까요? 일반인들은 절대 모르는 상식이에요. 산이 이렇게 있어. 이쪽이 평야야. 논이야. 뒤쪽이 강이 흘러. 여기 <laughs> 잘 그랬어요? 네. 여기들이 낮에 오리들이 놀아. 해가 이제 이렇게 갔다 일로, 일로 가. 해가 일로 가. 어두워져 이제. 그러면 그럼 애들이 햇살이 이렇게 가잖아요. 햇살을 타고 산을 넘어와요. 이제 이쪽 먹이 활동을 하려고 논 쪽으로 떨어진 낙고기나 이런 거 먹으러 와요. 올 때 산을 높이, 산이, 산이 있으면 높이 가는 게 아니라 산을 아슬아슬하게 넘어와요. 산 넘어가는 거 봤어요? 기러기가? 안 봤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못 하는 거야. 높은 데로 오는 게 아니라 이런 데 낮은 데로 해서 이렇게 산, 애들이 다니는 길이 있어요.
있는데 여기서 주살이 뭐예요? 화살에 실 달아놓은 거 있잖아요. 여기서 쏴요. 그래서 옛날에 그 벽화에 보면 새 날아가는 데다가 활 쏘는 그림이 많아요. 옛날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한두 마리만 잡으면 그냥 그날 이제 온 식구들 이제 기름 나고 이제 먹고 난리가 나는 거지. 이제 행복한 거죠. 지금 어 우리가 생각하는 거위 있잖아요. 게리라고 하는 거. 그렇게 큰 것도 고니 같은 거 있어요. 그거 하나만 잡아봐요. 온 식구가 먹고도 남아요. 엄청 커요. 우리 꼬마 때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그거를 누가 약 놔서 죽은 거 이렇게 딱 목 잡고 집에 가는데 애가 끌려, 엉덩이가. 엄청 커서. 무거워요. 그런 거 하나 주스면 일주일 동안 집에서 말썽을 펴도 혼이 안 나. 이렇게 해서 잡는 거예요. 이게 주살질하는 거예요. 주, 주살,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모르니까 주살질 하지만 불사잖아요. 쏘지 않았다. 이게 잘 쏘자잖아요. 자고 있는 새는 쏘지 않았다. 이게 잔다라는 게 진짜 자고 있는 놈 쐈겠어요? 둥지에 알 품는 거예요. 그 자고 있는 것처럼 둥지에서 알을 품는 애들은 안 쐈다고요. 우리가 지금 금어기가 있는 것처럼 중국도 나는 보면 그래. 중국의 바다가 엄청 넓잖아요. 그거를 금어기도 설치하고 그물 코도 좀 정, 규제를 좀 하고 이렇게 해서 그러면 중국 인구들이 다 먹을 만큼 물고기가 있을 것 같아. 어초도 좀 만들어 놓고. 근데 그런 거를 안 하나 봐요, 중국은. 그러니까 배가 떠날 때 우리나라에 왔을 때 보면 이미 그물코가 규정에 어긋나는 그물코가 갖고 싣고 왔잖아요. 그러면 한국에서 떠날 때부터 규제를 안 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싹쓸이하고 그러니까 고기가 없는 거예요. 중국 바다 안 가봤어요? 혹시 이제 중국 여행을 나는 안 가겠지만 갈 일이 있으면 비행기 타고 갈 때 유심히 보시면 그렇게 파랗던 바다가 갑자기 시커매져, 바다가. 그래서 육지가 안 보이는데도 그리고 또 한참을 가야 중국 땅이 드디어 보여요. 그렇게 바다가 오염이 돼 있어요. 우리나라만 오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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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중국하고 붙어 있잖아요. 우리 해양수 뭐 오염수 뭐 원전 오염수 걱정하잖아요. 북한에 저기 중국에 우리나라 쪽으로 뭐요? 그거를 백 개나 만든대요. 백 개. 일본 거는요, 미국으로 가거든요, 물이. 중국 거는 우리나라로 바로 와요. 근데 중국에 대해서는 원전 오염수에 대해서 말 한마디를 안 해요. 참 신기한 나라예요. 그거는 바로 우리나라에 와요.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이 말을 하면 얘기를 안 한다니까요.
인천공항에 영종도에 비행장 만들 때는 전국이 뒤집어지고 난리 나고 막 데모하고 난리가 났었어요. 서울대 교수도 나와서 이거는 불가하다, 망할 거다, 가라앉는다, 별짓 다 했어요. 지금요, 민주당에서 하는 거는 세상에 소문이 안 나요. 지금 새만금에 비행장 만들고 있거든요. 알았어요, 몰랐어요? 아무도 몰라. 무안사태 터지고 나서야 그나마 방송에서 한 번 얘기하는 거예요. 노조나 이런 애들이 그런 건 전라도 쪽에 뭐 하는 거는 얘기를 안 해요.
아니, 새만금 그 뻘에다가 비행기 만들면 어떡해.
예, 지금 비행장 만들고 있어요. 뭐 어떻게 만들어서 일단 이제 해외여행 다니려고 하는 거지.
뻘땅에다.
어쨌든 만들어요. 그리고
중, 중국 교포들 싫어하는 거죠.
그, 그 다음에 그 거기는 새만금은 무안보다 조류가 더 많습니다. 음.
네, 많고 뻘땅이잖아요. 뻘땅.
무안 사고 나면서 조명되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중잣대를 자꾸 갖고 얘기를 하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전라도가 제 고향인데 왜 싫어하겠어요? 그러면 거기다가요, 철도도 놔야 되고 고속도로도 <laughs> 놔야 되고 돈이 천문학적으로 들어가도 그거는 예산 낭비라고 말을 안 합니다. 지역 균형 발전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잘 봐요. 공자님께서는 낚시질을 하셨지만 그물질하지 않다. 쓸데없는 더 이상 욕심을 부리지 않은 거예요. 날아다니는 새를 주살로 잡긴 했지만 앉아서 편하게 잡기 좋은 새, 알 품는 새는 쏘지 않았어요. 생각이 있는 거죠. 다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말을 왜 했겠어요? 우리 이렇게 하고 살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왜 그물, 낚시질을 하지 않고 왜 그물질을 하는 줄 아세요? 냉장고 때문에 그래. 냉장고를 없애야 돼. 내가 얘기했죠? 옛날에 인심이 좋았던 거는 돼지 잡으면 동네 사람들이 다, 다 나눠 먹었던 거는 냉장고가 없었어. 집에다 놓고 혼자 먹으려고 놓고 먹어봤더니 그 집 식구들 다 죽는 거야. 그 옛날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어? 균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 안 하고 벌 받았다. 응? 뭐 동토 올랐다, 뭐 벌 받았다 이런 얘기 했을 거야. 그래갖고 아, 이런 거 혼자 먹으면 죽는구나. 그러니까 나눠 먹은 거예요. 습관처럼. 세상에 냉장고 다 없애봐. 인심 엄청 좋아질 거야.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우리 집 냉장고부터 없앨까? 난리 날걸 부인들. 매일매일 뭐 해먹으려면.
안 돼요. <laughs> 냉장 필수예요.
네. 돼요? 좀 길죠? 자활, 공자님이 말씀하셔요. 이 개자는 덮을 기자인데 대개 이런 뜻으로, 대개 이런 뜻으로 대개, 대략. 자, 그럼 보면 써놨나? 안 써놨네. 대개 있어요. 알지 못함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도 작지 그것을 해. 잘 알지 못하는데도 해. 그냥. 알지 못하는데도 해요. 그 다음에 나는 자, 대개, 대략, 대개는 보면, 대충 보면, 대개 사람, 대략, 보통 사람들이 대략, 대개는 보면 알지 못함이 있는데 그런데도 그것을 해. 하는 자가 있어요. 알지 못하는데 그런데 그것을 하는 자가 있는 거예요. 있는데 나는 이런 거 없다. 나는 이런 거 안 해. 내가 알지 못하면 안 해. 이런 얘기예요. 알지 못하면 안 해. 그 제가 이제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보면 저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고 뭐, 뭐 그건 성향이니까 욕할 거는 없어요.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월급을 많이 받고 집단 생활을, 노조 생활을 오래 한 사람은 이렇게 집단 그 전체주의 사상이 좀 빠져 있어요. 그게 맞아요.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 그 사람들이 살았으니까. 그게 습관이 된 거야. 전체주의야. 우리 조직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막 이익이 되잖아요. 살았으니까 그렇게 가. 그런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어, 내가 그래도 윤미향 정도는 좀 그, 나, 그 처벌 받아야 되지 않아요? 그랬더니 자기는 윤미향이를 나쁘다고 생각 안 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무리 자기 진영이고 사람이지만 아닌 건 아닌 건데, 윤미향이가 백 가지를 잘하고 백 가지 중에서 아흔아홉 가지를 잘하고 한 가지를 그 어려우신 분들한테 힘들게 했으면 그, 그것도 나쁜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감싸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세뇌되는 게 이렇게 맞구나. 그래서 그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고 사회에서 이렇게 존경받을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도 아, 세뇌되니까 저렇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어, 깨달았어요. 그런 사람을 많이 봤어요. 사회적인 지위나 봐서 절대로 그런 사람들을 가만히 안 둬야 될 사람인데, 예를 들어 조국이가 무슨 죄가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감방 다 갔잖아요. 이제 그러면 또 뭐라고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말을 안 해요. 법이 나쁘다고 하지. 법이. 참 무서운 세상이 됐어요. 그러니까 상식이 무너져 버렸어요. 상대방은 안 했어도 그랬을 거야 그러고 자기 쪽은 나쁜 짓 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세상이 됐어요. 그래서 무서워졌어요. 우리가 전체주의 사상, 노조가 있으면서 전체주의를 자꾸 흘러가니까 전체주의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모든 방송국에 있으니까 정확한 언론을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 학교 선생님, 공무원, 그 방송국은 노조를 허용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를 위해서, 여야를 위해서. 그래야 우리가 정확한 정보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많이 들어요. 많이 들으면 어떻게 돼요? 많이 들어서 그 좋은 것을 택해요. 그래서 그것을 따르면, 자, 많이 들어봐야지. 이 짝 저짝 이쪽 저쪽을 다 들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유튜브라는 거는 내가 한 번 보면 그쪽 계통만 쫙 나와 매일. 그래갖고 세뇌가 안 당할 수가 없어요. 정상적인 사람도 세뇌가 돼. 그 선한 것을 가려서 그래서 그걸 쫓으면 쫓고, 그리고 많이 보고 많이 보고 그래서 그것을 알게 되면 그것이 지의 차다. 안다. 지식, 지, 지혜, 아는 것에 다음이 되는 거다. 내가 잘 모르면 많이 들어봐. 그 좀 많이 좀 봐봐. 이런 얘기예요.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극단적으로 갈라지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유튜브 같은 거 주잖아요. 근데 내가 스스로 우리 현대사를 쭉 공부를 해보세요. 응? 그러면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이쪽 계통의 사람들, 대통령, 역대 대통령들 어떤 업적이 있는지 쭉 놓고 공부를 해보면 그러면 생각이 바뀌어요. 누가 지금 우리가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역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스스로 공부한 사람 없어요. 다 전달해 주는 거지. 다 세뇌됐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나마 저는 우리나라 걸로 공부 못하고 중국 공산당 책만 한 십 년 이상 공산당에 대해서 연구만 하거든요. 근데 보면 참 좋은데요. 전부 다 사기꾼이라는 게 좋은 말에 사기, 사기가 있어요. 우리끼리 라는 말이 전체주의예요. 근데 그거는 이루어지지도 않아요. 이루어지지 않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허, 허황된 얘기예요. 예수님 사랑이라는 말보다 더 좋은 게 없잖아요. 근데 지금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건 다, 다 자기 이익, 이익과 관계되면 다 개거품처럼 물거품처럼 사라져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전체 우리 똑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자기 형제들 못 사는 사람한테 똑같이 나눠주는 사람이 있어요? 형제한테도 안 줘요. 내가 벌은 건데 나는 정당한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야수와 같은 맹수와 같은 싸, 저, 맹수의 세계처럼요. 강한 놈이 살아남잖아요. 내가 강해지는 수밖에 없어요. 강해야 되고 애들 그렇게 교육을 해야 돼요. 누가 절대 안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말을 안 하잖아요. 어쨌든 다시 보면 대개 알지 못하는데 그런데 그것을 하는 자가 있어요. 근데 나는 나는 이런 게 없대요. 공자는 나는 알지 못하는 거 안 한대요. 여기가 뭐냐면 그래서 수리부작, 저술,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 정리만 했지 나는 만들지 않았어 라는 말도 이 말과 일맥상통하는 말이에요. 우리 수리부작이라는 말을 먼저 배웠거든요. 그리고 많이 들어서 그 좋은 거, 좋은 것을 가리고 그리고 따르고 그것을 따르고 또 많이 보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알게 되면 그러면 그것은 아는 것의 다음 좀 되는 거다. 지, 지혜롭다의 그 다음 정도 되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오판은 안 하겠죠. 그 막 그 저 저 버스를 탔는데도 어떤 저 저 좌파 운전수는 막 유시민 거 막 계속 현정부 욕하는 거 틀고 우파는 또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버스는 좌도 우도 다 타니까 그런 방송 틀면 안 되는데 틀더라고. 그래서 틀면 안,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유튜브는 상관없어요. 선택해서 들으면 되니까. 그렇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봅니다. 공부를 하셨고, 그 나눠준 고사성어는 공부하시다가 궁금하신 건 하루에 세 개씩만 하세요. 그래서 정리하시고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